대낙 요금이 오백 원, 수쿠 사용 제한 없이 오백 원. 새롭게 런칭한 대낙 사이트 에프씨 대낙 닷 컴. 사고 발생 시 백 퍼센트 현금 보상. 추천인 게임하는 뱅커, 주소창에 에프씨 대낙 닷 컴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자, 보시면은 사월 이십사일 날 목요일 정기점검. 점검 시간 길어요. 지금 보시면은 신규 클래스 일 종 출시. 저희가 이전에 예상한 것처럼 사월 달에는 항상 신규 대장 시즌이 나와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게임 시작 화면 테마가 바뀐다고 하잖아요. 그러면은 대장 시즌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아마 이 신규 클래스 일 종 출시 때문에 아마 오늘부터는 패닉셀 올 것 같아요. 지금도 패닉셀 유지 중이거든. 이거 봐. 얘도 좀 많이 떨어졌잖아. 이게 십 조 이하 금카도 어차피 풀려요. 그럼 여기서 십 조 이하 금카가 풀려요. 근데 문제는 이십사일 날 풀리는데 오월 일일 날 또 풀려. 그러니까 십 조 이하 금카는 시세가 방어가 힘들 거예요. 그래가지고 내가 봤었을 때는 이제 십 조 이하 금카는 이전에 계속 판매 추천한 이유예요. 이게 지금 루니 같은 경우는 백칠 조, 한 백사십삼 조까지는 아니고요. 한 백사십 조, 백삼십오 조 이렇게 많이 거래됐었는데 지금 백칠 조, 그리고 지금 추가적으로 굴리트까지도 기존 시세보단 떨어졌고, 어, 앙리 같은 경우도 이백십구 조까지는 아니지만 평균 거래가가 한 백팔십 조까지는 유지가 됐었어요. 근데 앙리도 백팔십 조에서 거의 백오십육 조까지 이렇게 떨어졌다 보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모먼트가 일시적으로 패닉셀이 많이 와. 사월 이십사일 날 이제 패닉셀 대공황 영상 일주일 전에 올렸죠. 신규 대장 시즌 출시, 이거를 왜 예상했냐면 유티 때문에 그런 거야. 유티 때문에 예상한 거라서, 그래도 지금 이제 아마 형들한테 이십일부터 이십사일 날 패닉셀 유지 될 것 같다 얘기했는데, 아, 모먼트가 진짜 많이 떨어지고 있어요. 모먼트가. 대장금카 막 백 조 이상의 막 오백 조 막 비싼 애들 있죠. 비싼 애들은 패닉셀 구매가 좋아요. 이제 챔피언스 전이죠. 챔피언스 전인데 여기 아마 대부분 점수가 한 삼천 점 점수는 다 넘을 거예요. 그쵸 형들? 그런 문제가 앞으로 뭐가 발생하냐면 이제 서민구단은 다 여기까지 존버 간단 말이야. 그러면은 여기 봐봐. 유로 시즌 십 카, 맥 시즌 십 카, 이제 십 카랑 구 카가 엄청나게 대량으로 풀려요. 구 카나 십 카 풀백 갖고 있으신 분들은요, 슬슬 판매 보셔야 돼요. 이게 뭐 패키지 물량이 아니라요, 이벤트 물량이어가지고 이게 이벤트 물량 자체가 감당이 안 될 거야. 그러면 예를 들어서 우리가 막 기존에 막 갖고 있었던 뭐 이런 방탄 시즌, 이런 애들이 물량이 되게 많이 풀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지금 보시면은 이제 여기 유로, 맥 시즌, 그리고 롤 시즌도 포함됐고 에이치지 국화도 풀려요. 엘엔 국화도 풀리고 이렇게 해가지고 등등등 해가지고 많이 풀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제 이런 이비에스랑 이런 애들, 어, 이런 애들은 의미 없겠지. 이런 애들은. 왜냐면은 이런 애들은 왜 의미가 없냐면 국화에서 시카를 못 때려. 배율 자체가 안 나오니까. 그래서 이런 거 국화 풀리는 건 상관이 없어. 어차피 시카를 못 때리기 때문에 국화만 날아갈 거야. 근데 문제는 뭐냐면 아까 앞에 보시면 이런 방탄 시카도 풀잖아. 이렇게 직방으로 시카 푸는 거는요, 타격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형들도 아시겠지만, 그치? 예, 그래가지고 이런 시카 풀리는 것도 한번 체크해 보시면 나빼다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앞머리 머리수 너무 없잖아. 근데 있잖아요. 제가 그 제가 그전에도 말했지만요. 그 시스루 컷이라고 거울 보이잖아요. 아, 자꾸 날 걱정하지 말고 형 걱정을 해. 나는 결혼을 했잖아. 결혼하고 지금 십 년 차잖아. 어, 형 걱정을 하라고. 그치 형. 어, 나는 형을 좀 걱정했으면 좋겠어. 나는 진짜로. 형 왜냐면 여자친구도 없고 형 아무리 내 마음이잖아요. 좀 씻고요. 제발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유티세오 금카도 떨어질까요? 던지겠죠. 아무래도. 안 던진다는 게 말이 안 되지. 지금 신규 클래스가 나오는 게 확정됐기 때문에 기존 시세보단 그래도 떨어졌죠. 이런 밤바 같은 경우, 씨유 같은 경우는 저는 개인적으로 어차피 밤바가 만약 일 카 오버롤 막 백십구짜리 막 대장이 나왔다. 엄청 비싸요. 그래서 이런 애들이 만약에 패닉셀 오면서 지금 막 떨어지고 있잖아. 사야 되는 거야. 비싼 애들 나오잖아요. 그걸로 못 갈아타. 근데 문제는 뭐냐면 밤바가 예를 들어서 일 카 오버롤이 막 백십오에서 백십칠이야. 근데 양말로 나왔어. 그러면은 얘기가 달라지죠. 이 지단이 미패가 바뀌거든요. 어, 이게 맞나요, 근데?
와우.
아니, 지단이 왜 이거 머리 이식 수술한 거야, 뭐야? 어? 아니, 지단 이거 지단 시세 떨어지는 거 아니냐? 어? 아니, 지단은 이게 맞지 않아? 이렇게! 아니, 뭐 지단 미패가 바뀌어, 이거? 너무 이거 감성이 떨어져요.
Let's go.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 feel like it's gonna be a bad day. Yeah, I'm tired of shit, and the coffee ain't hit yet, damn, ain't that great. I don't wanna go to work, cause my boss is a jerk, and I'm not even that paid. I need a change in my life, cause I don't feel alive, and there's nothing that makes me happy. Oh, hold my